A. 한국거래소 종합상황실. 개장과 동시에 코스피 지수가 수직으로 폭락한다. 모든 숫자가 파랑색으로 변하고 경고음이 울려 퍼진다. 사이드카, 서킷 브레이커가 연이어 발동된다. B. 김미영의 아파트. 평범한 투자자 김미영 50대의 태블릿 PC를 보며 망연자실한다. 파랗게 변해버린 수익률, 순식간에 증발해버린 퇴직금. 그녀의 얼굴에서 모든 희망이 사라지고 태블릿이 손에서 미끄러져 떨어진다. C. 강태준의 사무실. 강태준은 통유리창 너머로 아비규환이 된 도시를 내려다본다. 그는 와인잔을 우아하게 들고 있을 뿐 표정에는 아무런 동요도 없다. 모든 것이 그의 계획대로다. D. 자산운용사 트레이딩 플로어. 한때 축제의 장이었던 곳이 절규와 탄식으로 가득한 지옥으로 변했다. 트레이더들은 머리를 감싸쥐고 일부는 허탈하게 모니터를 응시한다.